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라아빠입니다. 이번에 12월 27일, 28일이죠. 세택에서 열리는 아쿠아리움 파충류를 만나다 행사에 데리고 나가는 아이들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큰 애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얘는 트위칼 암컷이고요. 풀 커버죠. 네. 거의 다 커가지고 조금만 한 달만 더 축양하면은 이제 mating을 할 수 있는, 지금도 이제 배란만 오면은 바로 mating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런 성체급의 아이를 준비를 했고요. 성격도 굉장히 느긋하고 침착하고 밥도 잘 먹는 당연히 너무나 건강한 아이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 개체죠. 이 아이도 굉장히 퀄리티가 좋죠. 호랑호랑 해가지고 옆구리가 등까지 치솟아 있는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거의 성체급이고요. 이제 성체급 되면은 breeding을 왜 굳이 안 하시고 분양하느냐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는데, breeding 할 아이가 또 있어요. 네. <laughs> 성체급을 찾으시는 아이들도, 아니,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다양하게 크기별로 준비를 했습니다. 두 달 지난 아이부터 거의 성체급까지 다양한 크기를 준비했으니까 이제 퀄리티는 큰 아이들이 잘 보이기 때문에 큰 아이들 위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세 번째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사실 발색이 다 안 올라왔어요. 화이트 핀에 월이 너무 좋은 아이인데 발색이 다 안 올라왔는데 제가 급하게 분무를 해 보았으나 아직 발색이 안 올라왔습니다. 이 아이는 사실 제가 breeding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안 나가면 제가 breeding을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네. 굉장히 크기가 좋은 예쁜 아이죠. 와, 진짜 호랭호랭한 화이트가 좋은 아이가 나왔습니다. 화이트가 두껍고 좋죠. 매우 선명해요. 이 아이는 이제 한 2개월, 3개월 정도만 축양하면 mating이 가능한 사이즈고요. 암컷입니다. 자, 얘는 dark base에 월이 거의 꽉 찬 그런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는 제가 볼 때는 릴리 세이블하고 mating 시켜주셔도 좋을 것 같고, 일단 월을 올리는 작업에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멋진 아이죠. 네. 일단 월이 많이 올라와 있고 베이스가 dark base이기 때문에 릴리 화이트랑 조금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긴 한데, 예, 그거는 이제 여러분의 판단 하에 breeding 하시면 되니까요. 이 아이도 dark base에 이제 월이 높은 타입인데 얘는 좀 화이트끼도 있어갖고 제가 조금 아깝긴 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지그재그 dorsal이기도 하고 좀 아깝긴 한데 뭐 아깝다고 다 키울 순 없으니까요. <laughs> 침착하고 예쁘고 화이트 월도 예쁜 암컷입니다. 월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예. 아, 이 아이 대비 좋죠. 화이트도 좋고 때깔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얘도 진짜 조금만 화이트가 더 올라왔으면 M라인 확정되는 아이인데 조금 아쉽네요 진짜. 근데 이 아이도 충분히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화이트도 좋고 예쁘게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breeder 입장이니까 자꾸 breeding 쪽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breeding을 꼭 안 하시더라도 삼색이 아름답게 피어있는 tri니까요. 예쁘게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발색이 달라요. 딱 현장에서 보시면은 또 다르실 겁니다 아마. 야, 얘는 뭔가 사람이 인위적으로 그린 것 같은 무늬를 가지고 있죠? 옆구리에 화이트 치솟아 올라온 거 보세요. 화이트 핀하고. 이 아이는 진짜 실물로 보시면은 행사장에 매번 데려가진 않는데 가끔 데려가면은 이 아이가 M라인이냐는 질문을 간혹 받기는 해요. 이 아이도 지금 발색 안 올라온 건데 발색 올라왔을 때 행사장에서 확인을 하시고 생각이 있으신 분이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굉장히 아까운 아이거든요. 네. 수컷인데 굉장히 침착하고 얌전합니다. 다른 리키에너스예요. 크레는 손에서 이제 벗어나려고 하는 편인데 리키에너스는 좀 손에서 오히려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죠. 꼭 잡고 안 놓으려고 합니다. 오히려 그 점이 좀 특이하기도 하고, 리키에너스보다, 아니 crested gecko보다 조금 더 지능이 있어서 사람과 교감이 좀 잘 되는 편입니다. 아기 때부터 잘 키우면 크게 뭐 물릴 위험이 많지 않고 정말 예민한 상태에서 갑자기 깜짝 놀라게 하면 입질을 할 수는 있는데, 키우시다 보면은 아마 아, 언제 얘가 예민하구나 라는 걸 아시게 되기 때문에 크게 막 입질을 자주 한다거나 물릴 걱정을 그렇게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혀 안 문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어떤 상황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접근하실지는 모르니까. 근데 확실히 크레보다는 주인과의 교감이 잘 되는 편이다 라는 거. 두 번째 리키입니다. 똑같아 보이죠? <laughs> 이게 발색이 잘 안 보여요. 이게 카메라가 발색을 잘 담질 못해요. 파업도 안 돼 있었고, 리키도 뛸 수 있다는 걸 보여드렸죠? 네, 애기도 뛸 수 있습니다. <laughs> 근데 애기들 때 이렇게 점프하고 그래도 크면은 또 활동성이 더 줄어요. 그래갖고 그 점이 좀 희한한 점이죠. 크레와 많이 차별되는 점이기도 하고요. 먹성이 일단 너무 좋으니까 그냥 태어나자마자 처음 밥 줄 때부터 자율급여가 되거든요. 그런 점이 좀 기특한 점이죠. 네. 자, 세 번째 애기입니다. 뭐가 다른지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혹시? 미세하게 패턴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laughs> 현장에서 세 마리를 한꺼번에 보시면은 이 꼬리 감고 있는 거 보세요. 그리고 현장에서 한꺼번에 보시면은 조금씩 조금씩 다르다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밥 잘 먹고 순한 아이들이니까 이렇게 리키는 슈퍼 짬처리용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만큼 먹성이 좋다는 얘기거든요. 걱정할 게 없어요. 탈피도 남기지도 않고 깔끔하게 자라고 밥도 안 남기는 편이니까 신경 쓸 게 정말 없습니다. 조금 커진다는 거. 근데 아기 때부터 크면은 갑자기 크는 게 아니니까 너무 크다 이런 생각이 훨씬 더 줄어들죠. 다 커도 애기 같으니까요. 펫테일게코 슈퍼 스팅어입니다. 여러분, 슈퍼 스팅어라는 말을 아마 거의 들어보지 못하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행사장에서는 저는 슈퍼 스팅어 데리고 오신 분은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슈퍼 스팅어 말고 그냥 스팅어도 데리고 오신 분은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그만큼 스팅어와 슈퍼 스팅어, 화우 슈퍼 스팅어는 잘 안 나옵니다. 이건 펫테일게코 전문 샵 사장님들도 탐내는 morph거든요. 외형은 patternless와 똑같아요. 하지만 유전자가 다르죠. 화우 슈퍼 스팅어는 이미 펫테일게코 전문 샵 사장님께서 데려가셨고, 요 슈퍼 스팅어 한 마리만 제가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두 마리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한 마리만 분양하는 거예요.
자, knobtail gecko pilbarensis입니다. 이 아이를 종이컵에 담은 이유는 핸들링이 잘 안되는 아이이기 때문이죠. Knobtail gecko는 관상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는 핸들링을 하는 걸 좋아한다 하시면 leachie 쪽으로 관심 가지시면 좋고요. 나는 좀 예쁘게 꾸며주고 관찰하는 걸 좋아한다 하시면은 knobtail이 제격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은 파충류계에서도 매우 드무니까요. 억울한 눈을 갖고 있죠. 건드리기만 하면 울 것 같은 억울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귀여워요. 모래를 깔아주시고 밑에 하부 열원 한 마리만 키우실 거면 전기장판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아이는 albino입니다. Het으로 patternless를 가지고 있는 albino het patternless예요. Albino는 빛에 좀 민감한 편이라서 먹이를 주실 때는 손으로 이렇게 빛을 가려주시고 핀셋 feeding 하셔도 되고요. 귀뚜라미 몇 마리 풀어주시고 그렇게 자율급여를 하셔도 됩니다. Albino는 이제 살구빛이 진하게 나면서 패턴은 개체마다 조금씩 다 달라요. 그런 맛으로 예쁘게 키우시면 되고요. 이 아이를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Albino het patternless pilbarensis예요. 자, 이 아이는 albino patternless입니다. 조금 전 아이가 albino였다면 albino와 patternless가 둘 다 발현된 albino patternless죠. 패턴이 없는 알비노. 그러니까 당근 색깔이에요. 살구빛. 방금 그 아이를 이제 patternless het albino나 albino patternless 뭐 요런 아이랑 짝지어 주시면 확률적으로 요런 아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안 데리고 가는데 albino patternless의 빛깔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Fat-tail로 따지면 albino patternless, 아멜 patternless, 아멜 patternless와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죠. 네, 얘는 knobtail gecko albino patternless입니다. 그래요. 그렇게 여러 아이들 데려가니까 주말에 세택에 한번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크게 막 소문내고 싶진 않은데 게시판을 보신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에 제가 20주년, 올해가 20주년이잖아요. 20주년의 마무리를 좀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연말 할인 겸 20주년 할인해서 구독자라고 말씀을 하시면 모든 개체 30% 할인을 해드릴 거거든요. 정말 이런 적 한 번도 없고 다시 돌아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입양 계획 있으신 분만, 예. <laughs> 할인이라고 막 무조건 오지 마시고 그렇게 기회가 또 좋은 기회가 있으니까 한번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 소문내지 마시고요. 구독자분들만 그렇게 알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세택에서 만나요. 풀빠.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